안녕하세요. 긍정심리 행복 전문가 이재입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사회는 행복이 중시되는 행복 중심 사회로 변화 발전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오늘의 강의 주제는 행복은 만드는 것이다 입니다. 먼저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께는 선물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집에 돌아가실 때 행복 요리 레시피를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행복은 만드는 것이다 라는 것은 행복은 과학이다 라는 것을 근거로 한 것입니다. 과학은 동일한 방식과 동일한 절차에 따라 동일한 요소를 투입하면 동일한 결과물이 나온다는 원리입니다. 예를 들면 수영을 하지 못하거나 자전거를 타지 못하더라도 제대로 배우고 익히면 할 수 있게 됩니다. 복잡한 자동차도 설계도를 놓고 순서에 따라 수많은 부품들을 조립해 나가면 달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소망하는 행복도 같은 맥락과 이치입니다. Positive psychology, 긍정심리학을 기반으로 한 행복 구조도를 놓고 긍정정서 확장, 성격 강점, 의미, 인간관계 등 각종 행복 요소들을 가꾸고 키우고 이루어가면 행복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행복 만드는 방법과 긍정도구 사용법, 행복 공식 풀이 등은 자리로 가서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행복은 만드는 것이다 라는 주제를 갖고 행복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하여 행복 구조도와 그 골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사회는 4차 산업, 5G, 100세 시대, 디지털 사회로 변모 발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긍정심리학을 통해 행복 증진을 이루어가고자 연구하고 실천하고 있는 이재입니다. 행복이 뭐냐라고 물으면 수많은 답이 있겠습니다만 긍정심리학에서는 정서적으로는 기쁨, 인지적으로는 만족, 도덕적 삶과 역경극복 회복력을 나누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옛날에는 행복이란 원하는 것을 얻는 데서 온다라고 했습니다만 지금은 발달하여 행복 4.0의 시대이며 행복은 만드는 것이다, 행복은 과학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도가 긍정심리학에서 말하는 행복 구조도입니다. 행복의 5개 요소가 분자에 있고 그 분모에 성격 강점, character strength가 있으며 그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각 요소를 살펴보면 첫 번째, 긍정적 정서, positive emotion, 즐거운 삶이 있으며 두 번째, 몰입, engagement, 몰입하는 삶. 세 번째, 긍정적 관계, relationship, 좋은 인간관계. 네 번째, 삶의 의미, meaning, 의미 있는 삶. 다섯 번째, 성취, accomplishment, 성취하는 삶. 이러한 각 요소를 가꾸고 키우고 확장시켜 나가면 행복은 이루어진다고 보는 것입니다. 성격도 24개를 분류하며 그 자신에 맞는 대표 강점을 찾아 살리는 것이 요체가 되겠습니다. 정서란 감정, 감각, 생각, 행동으로 구분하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행복 워밍업에서 행복 도구를 사용하면 예를 들어 횡단보도를 천천히 건너는 노인이 있으면 그 옆에서 그분과 똑같은 속도로 걸어만 주어도 배려가 되고 자신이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행복 워밍업 도구도 사용해보면 스스로 행복해집니다. 감사의 생활화는 긍정성 확장에 매우 좋습니다. 이 그림은 제가 대표 강점을 활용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저는 호기심과 끈기, 희망, 사회성이 높은 대표 강점으로 나타났습니다. 행복 만들기 1, 2, 3 운동은 한국긍정심리연구소 우문식 박사가 사회적으로 펼치고 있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매일 하루 한 가지 선행을 하고 두 가지 대표 강점을 발휘하고 세 가지 감사일기를 쓰기입니다. 본 자료는 제 자신의 경험 및 학습 내용과 긍정심리학의 창시자인 마틴 셀리그만의 국내 저작권을 가진 한국긍정심리연구소의 표준교안을 활용 편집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한국긍정심리연구소에서는 긍정심리 전문가 과정을 학습 교육 중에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 강의는 이것이 처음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늘 건강 행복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